오늘 방송 킨 이유가 이거죠. 네, 독점상회 개량형 선박 승계 건조에 대한 안내라 적혀있네요. 8월 2일 업데이트에 추가되는 독점상회와 독점상회 전용 개량형 선박 승계 건조 시스템에 대해서 업데이트 미리 보기를 안내해드렸으나 제독님들께서 많은 문의를 해주셔가지고 상세한 내용으로 추가 안내드립니다. 독점상회 전용 개량형 선박 승계 건조에 대한 상세 안내. 이게 서양, 동양 특수가 이렇게 따로 있고 개량형 서양, 개량형 동양, 개량형 특수가 다 이렇게 따로 있네요. 오, 잠깐만. 여기 개방 조건이 있죠. 현재 위치한 도시가 상회 독점 상태. 이 선박은 뭐다? 독점하고 있는 항구, 거기에서만 만들 수 있는 선박이다. 일단 그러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아주 차근차근 말씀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지백과 프린스 빌럼, 중겔리가 건조되는 항구 한번 볼까요? 여기 보시면 이 코지코드 같은 경우에는 프린스 빌럼, 뭐 지백, 중겔리, 갤리 이 선박들이 건조되는 항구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이 개량형 선박, 이 개량형 선박 같은 경우에는 이 항구에서 건조가 되는 선박들 중에서 뭐다? 건조가 되는 선박들만, 그 선박들만 개량형으로 바꿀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엄청 엔드급으로 플레이하는 사람이야. 그런 사람들은 뭐다? 이런 뭐 수이나 호베나 타이난처럼 메인이 되는 이제 그런 항구들을 좀 이제 독점 상회로 좀 삼아야겠죠, 후보군으로. 근데 또 이게 또 그런 게 있습니다. 또 주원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강카스톨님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8월 2일날 업데이트가 또 되기 때문에 8월 2일날에 그 업데이트 되는 그 17tier 선박, 17tier 선박이 어디에서 건조가 되느냐에 따라서 어떤 이 항구들의 가치가 바뀔 수 있어요 라고 말씀하신 것 같은데 맞습니다. 저게 더 핵심이긴 해요. 자, 어쨌든 이 스사를 통해서 우리 대항해시대 오리진 측에서는 이미 어떤 답지를 알려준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현재 기준으로 가장 좋은 선박이 건조되는 항구, 그 항구들을 좀 눈여겨봐야 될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오로지 영지, 그 국민들만 투자할 수 있는 영지도 좀 가치가 높아졌다. 국가와 단위로 운영하는 그 상해원들 기준으로 상당히 지금 유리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무튼 이제 그 점만 좀 참고해 주시면은 될 것 같아요. 자, 또 보겠습니다. 건조 재료 보니까 재료는 똑같아요. 재료는 똑같은데, 아, 이거 뭐야, 소형 선박 공용 도면? 야, 이 개량형 같은 경우에는 공용 도면만 쓰네요. 그쵸? 공용 도면. 공용 도면 지금 쓰잘데기 없어가지고 모아두고만 있었는데 이 개량형이 풀리면서 좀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또 그리고 보시면은 자, 차이점도 있습니다. 차이점. 지금 이게 일반 선박입니다. 일반 선박이 황금 바르카호예요. 지금 칸이 6개죠. 위에 칸이. 근데 개량형으로 바뀌면은 뭐다? 칸이 7개다. 심지어 뭐다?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핵심이 있어요. 자, 황금 바르카 일반 선박 같은 경우에는 칸이 6개예요. 근데 아래 개량형은 뭐다? 칸이 7개다. 하나 늘어났죠. 심지어 뭐냐면은 이게 아래도 나올 테지만 이 개량형 선박은 한 번 만드는 것만으로도, 한 번만 만들면 뭐다? 여기 아래가 다 뚫립니다. 아래가 다 뚫리고 위가 다 뚫려요. 진짜 개이득이야. 그러니까 맨날 무슨 뭐 선박 이해도 올리려고 무슨 뭐 막 그 뭐 비보잉하고 무슨 뭐 아크로바틱 댄스하고 막 그럴 필요 없다는 거예요. 대항해시대 오리진에서 이해도란 시스템과 설계도란 시스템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여기서 설계도, 배를 많이 만들어야지 오르는 겁니다. 이해도, 이 배를 많이 타야지 오르는 겁니다. 어쨌든 이 두 개 시스템이 있는데 이 둘 중 하나는 무조건 꼭 올려야지만 이 선박의 온전한 기능을 발휘할 수 있었어요. 올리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 이런 식으로 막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꽉 막혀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든 이걸 올리기 위해서 우리 유저분들이 이렇게 열심히 하셨는데 기존에 복귀하시는 분들 그리고 신규로 들어오신 분들 입장에서 조금이나마 이제 그 허들을 낮추고자 하는 것도 있을 거고, 아니면 그냥 좀 편하게 좀 게임하라, 이제 좀 게임도 오래됐으니까 좀 편하게 게임하라는 그런 차원에서 있는 것도 있을 테고, 어쨌든 그런 두 가지 이유들 때문에 이 개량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만들자마자 이렇게 다 뚫리는 그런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보겠습니다. 개량형 선박 건조 항구. 각 항구에서 건조 가능한 선박과 동일한 선박 목록에 개량형 선박이 추가가 됩니다. 건조 목록에 개량형 동양, 개량 개서, 개특 이렇게 세 개의 탭이 추가된답니다. 개량형 선박 건조 조건. 건조 조건으로는 독점 상회만 존재합니다. 오로지 독점상, 잠깐만. 독점상회만 존재한다고 했습니다. 네, 이게 무슨 의미냐. 대항해시대 오리진에서 선박을 만들려면은 일단 첫 번째로 자기를 높여야 됩니다. 이 악물고 자기를 올려야 돼요. 이 자기 올리는 건 생각보다 오래 걸리거든요. 그리고 뭐다? 항구에다가 최소 1000만 두카트, 많게는 4억까지 거의 그 정도 투자를 해야 됩니다. 하지만 개량형 선박 건조 조건으로 독점 상회만 존재합니다. 이렇기 때문에 투자를 안 해도, 자기가 없어도 개량형 선박 건조를 가능하다는 거예요. 맞아 볼게요. 독점 상회 투자 점수는 업데이트 이후 투자금으로 새롭게 정산됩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개량형 선박 재료. 건조 재료는 개량형 선박의 본체 선박과 해당 선박 건조에 필요한 동일한 재료가 필요합니다. 단, 용골과 도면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아무튼 뭐 그렇고요. 또 보겠습니다. 개량형 선박의 특징. 개량형 선박 재료 본체의 랜덤 스탯이 개량형 선박의 랜덤 스탯 범위를 보정해줍니다. 그냥 쉽게 얘기해서 개량형 선박은 기존 선박보다 스탯이 더 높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스탯이 더 높게 설정되는데 이게 또 랜덤이잖아요. 그쵸? 대항해시대 오리진이 또 사실 배포 이게 뽑기가 없다 해서 말이 뽑기가 없는 거지 선박 수치가 랜덤이긴 하거든요. 개량형 선박은 건조 시 10% 확률로 대성공이 발생하며 대성공 선박만 거래소 등록이 가능합니다. 개량형 선박은 거래소 등록이 불가능하다. 이 선박은 한마디로 매몰 비용입니다. 네, 만들었을 때 신중해야 돼요. 이 선박을 다시 경매소에 팔 수 있는 그런 행위를 못하기 때문에 이 선박을 만들었을 때 좀 신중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 보겠습니다. 개량형 선박은 모든 선실의 설계도 및 이해도를 1레벨로 이용 가능합니다. 네, 라이트다님 보셨죠? 이게 이번 개량 선박 같은 경우에는 한 번만 만들어도 선실이 다 뚫립니다. 복귀하신 분들이라든지 신규 유저분들 입장에서는 아주 진입장벽이 낮아지긴 하죠, 이거는. 그리고 또 거기다가 뭐다? 고인물들 입장에서 고티어 선박을 그냥 빠르게 타고 싶어. 그것도 엄청나게 좋은 스펙으로. 그러면 뭐다? 8월 뭐지? 아마 7월 28일 날 업데이트 정보가 나올 텐데 그때 후보군이 되는, 그러니까 17tier를 만들 수 있는 그 선박들의 후보군이 되는 그런 항구들을 눈여겨봤다가 8월 2일 날 그때 기점으로 투자전 관련해가지고 시작됐었을 때 그때 그 항구들을 좀 독점하면 되겠죠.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직접 건조하지 않아도 거래소에서 선박을 구매했을 시 모든 선실을 이용 가능하다. 근데 이게 또 단점이 있네요. 이게 거래소로 구할 수 있긴 합니다. 만들지 않아도. 하지만 직접 건조하지 않을 경우에는 뭐다? 선박을 개조할 수 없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 이렇게 개조 못한다는 거예요. 이거 이렇게 개조를 못합니다. 그냥 있는 거 그냥 그대로 타야 돼요. 개량형 선박은 고유 도면이 존재하지 않으며 각 등급에 맞는 공용 도면과 블루젬으로 수명 회복이 가능합니다. 고유 도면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공용 도면으로 수명이 회복할 수 있고, 그리고 블루젬으로도 수명 회복 가능하다.